그렇지. 머리. 가자. 가자. 아, 누구야? <laughs> 확산 뭐야? 아! <laughs> 확산 누구야? <laughs> 약간 태도 재밌을 것 같은데? 투표 한번 받을까요, 오랜만에? 제가 태도를 하기를 바라는 분들은 일 번, 해머 하길 바라시는 분 이 번 써주세요. 채팅창에. 태도 일 번, 해머 이 번.
시아시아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.
시하시하님 고맙습니다. 해머가 좀 더 많아진 것 같다. 해머가 많다, 해머. 해머 가겠습니다. 아, 그래. 내가 멋있게 간지나게 마비를 걸어주는 거지. 아, 머리가 높아서 못 때릴 수도 있구나. 아, 그러네. 하지만 마비를 걸어서 머리를 낮춘 다음 때려야겠다. <laughs> 오, 갑자기, 갑자기 뛰어오고 그래. 자, 가자. 밥을 먹나? 밥을 먹고요. 먹었죠? 마비 가즈아. 재웠어요? 어떻게 재우셨지? 아, 해보, 해보로. 이번에 약간 작전이 있어. 이번에 좀 체계적이야. 좋아. 그러면은 혹시 모르니까 비약을 하나 먹어놓고 소출 좋고요. 소출 연속 좋고, 이어서 내가 멋있게 마비를, 마비 안 걸리나? 걸렸어, 걸렸어. 마비 걸렸어. 가자. 머리, 머리가 높아. 머리 맞아라. 이어서 빡. 아, 좋고요. 작전 좋죠 지금? 오오오오, 데미지 보소. 어, 마비 또 걸렸어. 그렇지, 그렇지. 머리 가자, 가자. 아, 누구야? <laughs> 확산 뭐야? 아! <laughs> 확산 누구야? <laughs> 확산 맞고. <laughs> 아, 자제한다고요? 아, 괜찮아요. <laughs> 못 쓸 수도 있죠. 이술에 남았다고요? 아, 이거 <laughs> 유실물, 유실물 줍줍해야겠다. 다들 장식주가 필요가 없으신가? 오, 낡은 구슬도 주네. 낡은 구슬 되게 등급 높은 거 아닌가?
이게 힘들게 왔는데 한탕 해야지. 통화된 구슬도 줘요? 어, 좋구나. 아, 보험금 떴어요. 그리고? 아, 여러분 보험금이 떴습니다. 제 수레는 사실 수레 초기화 피신 입고 해야지. 모아서 한 대, 두 대, 쿵, 쿵, 따. 아니! 갑자기 이불조가 온다고? 뭐야, 누가 폭죽 쓰고 난리 났어. <laughs> 하트가 뿅뿅이잖아. 이불조 건우탄 맞췄어요. 어, 걸렸나? 모아서 누가 폭죽 쓰고 있어요. 마비 걸려라. 응, 피신복장. 뭔지 몰라도 걸렸다. 또아씨. 머리 머리 머리. 아이고. 한 대, 두 대. 아, 아, 이게 아니야. 아, 아, 이게 아니야. <laughs> 이거야. 아, 때리기 힘드네. 누가 단차를 했나 근데? 섬광을 쓰자고. 이거다. 아, 단차 넣고 싶다. 단차. 아, 초고술 좋고요. 단차 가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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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단차 누구 했나봐. <laughs> 단차 안되네. 어, 뭐야, 다른 사람이 했어. 아, 내 단차. <laughs> 노림수인가 이거? 평화롭게 수도를 하지. 넘어지면은 함정을 깐 다음에 머리를 노리는 거지. 그 다음 마비와 스턴을 거는 거다. 나도 안돼. 마무리다, 마무리.
여기서 오오오오 연극탄. 아, 나도 좀 때리자. 폭죽 누구야 자꾸. <laughs> 아, 야, 박산 이렇게 힘드냐 이번 판. 이동한다, 이동한다. 못 간다. 아, 이상하다. 난 몇 대 못 때린 것 같은 기분인데? 이거 그냥 포획하면 되는 거죠. 포획 되니까 끝났네. 갑시다. 아, 누가 함정 이상한 데다 깔죠? 누구죠? 오케이. 아, 강력했다.
안 먹을 때는 개도 안 건드리는데 왜 난.
도스자그라스. <laughs> 뭐지? 도스자그라스야, 인간이 미안해. 고맙습니다, 도스자그라스님. 방금 잡았는데 이상하네요, 기분이.